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Fusion 360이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Fusion 360은 오토데스크라는 회사에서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우리가 이제 컴퓨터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면 일러스트레이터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그림판 같은 게 있을 거고요. 또 뭐가 있죠? 일러스트레이터, 그림판, 저기 포토샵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만 더 예를 들자면 파워포인트로도 그림을 그릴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파워포인트, 그림판은 사실 예술의 영역이니까 이렇게 사람을 그린다고 치면은 이렇게 잘 못 그리죠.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리는데, 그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좌표를 딱 찍어서 여기에 점을 찍어서 여기에 이렇게 원을 만든다. 그 다음에 요 목 부분, 목하고 몸통 부분을 졸라맨을 그릴 때 이렇게 그린다. 그 다음에 양쪽으로 팔을 그리는데 몇 도로 해서 이렇게 그린다. 그리고 몇 센치 몇 도로 해서 이렇게 그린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다리 이렇게 이어서 그린다. 이런 그 과정이 있고요. 일러스트레이터는. 포토샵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린 것처럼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고 이렇게 그대로 그리는 대로 바로 그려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태블릿 같은 거를 사용을 하고요. 타블렛인가? 타블렛, 아무튼 태블릿 PC가 아니니까 그 펜 타블렛? 그런 걸 사용을 하고, 이제 또 뭐가 나왔지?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이제 동그란 거하고 요 길이 요거 다 재고, 그 다음에 회전을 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 하나하나 요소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또 뭐 있지? 그림판. 그림판은 마우스로 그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요 그림을 그리는 방법에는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퓨전 360을 배울 건데요. 퓨전 360은 앞서 설명한 그림 그리는 프로그램 방법 중 일러스트레이터하고 상당히 흡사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다만 일러스트레이터보다 더 좀 괜찮은 거는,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삐뚤게 그렸어요. 그래서 목이 좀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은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이렇게 뭐죠? 이렇게 올라가게 그 구속 조건이라고 합니다. 요거를. 그래서 이렇게 되게 이런 조건을 달면은 이 밑에 있던 게 이렇게 올라간다든가 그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Fusion 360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캐드 프로그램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걸. 그래서 Computer Aided Design. 그러니까 요 목이 이렇게 위로 올라간 거를 이렇게 바로 잡기 위해서 컴퓨터가 동원이 돼서 이렇게 올리는 거죠. 아니면 머리 사이즈가 요따만 했는데 홀맨 같이 생겼는데 조금 약간 줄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처음 이제 캐드 프로그램을 만들 때는 이제 도면을 그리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이제 옛날에 기술 가정 시간을 보면은 이제 뭐 요런 거 말고 이제 기술 가정 시간에는 뭐 주변에 있는 거 중에 만들 수 있는 건 없는데, 아무튼 요런 거를 이제 요게 어떻게 생겼는지 도면으로 그려봐라. 그러려면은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도 봐야 되고 위로도 봐야 되고 옆으로도 봐서 그 삼면도를 이렇게 그렸어요. 아니면은 이렇게 그 한 60도 정도에 되는 거에다가 이렇게 약간 이런 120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렸거든요. 그래서 도면을 그리기 위해서 캐드 프로그램이 개발이 됐는데, 도면은 이제 주택 같은 게 될 수도 있고, 저희 집이죠. 저희 집 이제 설계하려면 설계 도면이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기계 부품, 뭐 어떤 부품이 있을까? 뭐 요런 부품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요 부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요게 이제 3D 프린터로 만든 부품인데, 요거를 이제 만들려면 그 뭐 이렇게 여기는 파고 여기는 이렇게 튀어나오게 하고 여기는 저희 구멍을 뚫고, 뭐 여기 옆에도 이렇게 구멍을 뚫고 여기 그렇게 해서 요런 거를 이제 원래는 이거는 이제 지금은 3D로 보고 있는데 이 도면을 보려면 도면에서는 여기 위에서 본 모양, 그 다음에 옆에서 본 모양, 그 다음에 여기 앞에서 본 모양을 요거를 다 조합을 해가지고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를 예를 들면은 얘가 정면이라고 치면 정면은 요렇게 돼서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1번 그림. 그 다음에 위에서 본 거, 요런 둥그렇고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는, 여기는 이제 육각형인데, 이렇게 돼 있는 모양. 그 다음 측면에서 본 모양, 요렇게 돼 있는 거를 이제 조합을 해서 이 기계를 이제 만드는 거예요. 이 부품을. 그렇게 이제 하기 위해서 여기 이제 치수는 얼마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원은 얼마고, 여기 이렇게는 몇 센치고, 여기도 몇 센치고, 여기도 몇 센치고, 이게 이제 도면이죠. 그래서 중학교 때 이제 기술 가정 시간에 저는 배웠는데, 요새는 어떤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요런 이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회로 기판 같은 거가 될 수도 있고, 가구가 될 수도 있고요. 우리가 책상을 이렇게 만든다. 그러면은 이렇게 책상이 이렇게 있는데, 이제 그냥 막대기 이렇게 다는 게 아니라 요 막대기를 상판하고 연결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보 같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 부분, 요 조인트 부분이 좀 부족하니까 보강을 이렇게 덧대는 것도 있을 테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바닥에 이렇게 바닥 이렇게 있고, 아무튼 요런 거를 할 때도 도면을 다 그려서 부품을 만든 다음에 이제 조립을 하는, 그래서 요 캐드 프로그램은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는 모든 물품, 공산품 중에 이제 그 가구류라든지 아니면은 뭐 휴대폰도 사실은 이제 도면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죠. 제가 이제 갤럭시 22를 쓰고 있는데 그 다른 갤럭시 22 유저하고 핸드폰 모양이 똑같을 수밖에 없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이제 치수를 요 핸드폰 갤럭시 22가 나는 그 제 거를 그 내 옆에 있는 뭐 옆자리 친구라고 합시다. 걔 거를 보고서 핸드폰을 샀는데 22 사이 핸드폰이 이게 네모난 게 아니라 뭐 삼각형이거나 아니면은 뭐 약간 그 사다리꼴 그런 거면은 좀 곤란하겠죠. 그래서 요 치수를 딱 정확하게 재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요 캐드 프로그램이라는 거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CAM은 뭐냐면은 <coughs> Computer Aided Design이라면은 요 캐드를 이용해서 만든 디자인을 CAM이라는 것으로 이제 만드는데, 그 Computer Aided Manufacturing, 그러니까 생산, 제조, 제조업, 제조를 할 때 요 CAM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는데, 얘는 뭐냐면 그 저희가 CNC라고 그 이렇게 깎아내는 게 있거든요. 그 CNC가 그 full name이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CNC 가공, 요 그 컴퓨터를 이용을 해가지고 그 절삭하는 장치가 이렇게 뭐 저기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요런 게 있으면은 요건데 여기에 구멍을 내고 싶어요. 그러면 얘가 뭐 요런 거하고 이제 물 같은 거를 쏘던가 아니면은 뭐 그래서 얘가 쭉 지나가면은 요 회전을 하면서 얘를 이렇게 갈아내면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건 이제 유튜브에서 좀 많이 봤을 텐데 요런 이제 CAM은 실제 그런 물질을 깎기 위해서 CNC 프로그램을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이라고 CNC 가공을 위해 만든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기계 장치 같은 걸 만들거나 그럴 때 사용을 하고요. 그래서 Fusion 360이 그래서 뭐냐? 요거는 이제 캐드와 캠이 결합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캠으로 한 거를 이제 캐드로 디자인을 하고, 그 다음에 요 캠 기능까지 있어가지고 manufacturing이 되는. 그래서 이제 이 Fusion 360이 그 이제 모형을 만들면은 그걸 이제 3D 프린터로 바로 인쇄를 할 수가 있어요. 뭐 최근에 이제 만들어진 거, 최근에 좀 보급이 많이 된 건데 3D 프린터를 터가 있다. 그래서 요 3D 프린터로 바로 인쇄를 할 수 있고, 3D 프린터 종류도 엄청 많은데, 아무튼 이 프로그램이 이제 그 Fusion 360이 personal use가 있고요. 그러니까 개인 목적으로 이제 사용하게끔 라이센스를 주는 그런 게 있고, 저기 교육용, education용이 있고, 그 다음에 구매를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6개월인가 1년에 70만 원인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한 달에 한 11만 원 꼴인데, 개인 자격으로 요거를 이제 다운을 받으면은 10개 정도는 그 편집을 할 수 있고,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요런 제품하고 요런 제품하고 요런 제품하고 요런 제품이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10개를 만들고 11개째부터는 저희가 수정을 못 합니다. 그 수정을 하려면 얘가 이제 수정을 할 수 있게끔 그 전환을 시켜 준 상태인데요. 그거를 이제 일기 전용으로 만들면 다른 파일, 다른 이제 물건, 뭐 주사위라고 하죠. 이런 거를 이제 다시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런 거를 이제 사용을 하면 뭐 무한정 만들 수 있는데, 그래서 10개 범위 내에서 이제 작업을 할 수 있고, 학생용은 제가 써봤는데 그냥 제한은 없어요. 제한은 없고, 다른 뭐 이제 기능별로 좀 차이가 있는데, 학생용은 그 학교 이메일로 이제 인증을 받아야 되고요. Personal use는 이제 핸드폰 인증 받아야 되고, 그 다음 이메일 인증도 받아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기능 면에서는 그 personal use가 아무래도 좀 더 낮은 단계의 그런 게 있고요. 저기 뭐지? 아무튼 student, 그러니까 education용은 좀 그냥 대략 다 모든 기능을 풀어준 것 같은데 personal use를 사용을 해도 3D printing을 하는 데는 그렇게 뭐 제약 조건은 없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이 퓨전 360이 아무래도 그 렌더링을 좀 요구하는 프로그램이라서 예를 들면은 뭐 그 뭐죠? 이런 걸 디자인하는데 얘가 computer aided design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디자인을 하려면 컴퓨터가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요런 거를 이제 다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컴퓨터 사양이 좀 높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래픽 카드도 꽤 사양이 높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이제 i7 7700에 저기 1050 쓰거든요. 그 GTX 1050? 그때가 이제 가성비가 제일 좋은 컴퓨터여서 그 정도의 램은 16기가 정도 사용을 하는데 뭐 가끔 진짜 뭐 버벅거리는 거 이외에는 뭐 불편하지 않게 사용을 했고요. 조금 낮은 사양이면은 그만큼 더 이렇게 계산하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제가 심지어 노트북 저희 이제 제가 사용하는 i5 6100 그걸 이제 사용을 했는데 그걸로도 이제 가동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가능하게 하는 것은 클라우드 방식의 그런 클라우드 방식으로 이제 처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그거의 단점은 인터넷이 항상 연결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인터넷이 연결돼 있어야 되고, 편한 거는 내가 이 컴퓨터에서 작업을 하고 나서 뭐 어디 타지로 간다든가 뭐 그럴 때 노트북으로도 또 작업을 할 수 있고, 그런 이제 그 클라우드 형식이죠. 그게 그런 게 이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이렇게 자잘한 거를 수정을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장을 할 때마다 버전을 이렇게 나눌 수 있게 돼서 첫 번째 만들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뭐 이렇게 만든다 그러면 두 번째 버전, 세 번째 버전, 네 번째 버전, 다섯 번째 버전 이렇게 만들어서 언제든지 뭐 한 두 번째 버전으로 되돌리고 싶다, 롤백을 하고 싶다 그러면 그것도 이제 가능하게끔 만들었다는 게 좀 특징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프로그램으로 뭘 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까 똑같죠? 이 휴대폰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이제 목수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요 목수가 가장 제일 먼저 만드는 게 뭘까? 뭐 나무 선반도 있을 거고 의자가 있겠죠. 의자가 있는데 이런 도면이라든가 그런 게 없이 그냥 의자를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의자 종류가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원형으로 된 실험실 의자도 있을 거고요. 이렇게 달려 있는 거. 그 다음에 저기 할머니 할아버지들 앉는 흔들 의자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저기 식탁 의자 말고 옛날에 이제 봤던 뭐 이런 뭐 학교 의자도 있을 테고, 이제 책상하고 그 강의실 책상하고 그 의자가 결합이 된 그 아주 누가 만들었나 모르는 뭐 이런 의자도 있을 테고요. 아무튼 갑자기 의자를 만들어 보려면 제가 지금 앉고 있는 의자도 있을 테고요. 팔걸이 의자, 뭐 아니면은 저기 우리 뭐지? 포장마차 가면 이렇게 볼 수 있는 의자가 있겠죠. 뭐 이런 의자가 <clears throat> 이 세상에 모든 엄청 많은 의자가 있는데 요 의자를 이제 만든다고 생각을 해봐요. 근데 이제 나무 의자를 만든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갑자기 어떤 그 사람이 너 의자 만들어봐 그러면서 이런 통나무 하나를 줬어요. 엄청 크죠? 그러면은 이제 플라스틱으로 만들 수 있는 의자는 얘는 안 되고, 나무로만 만들라 그러면 이 철제 의자도 안 될 테고, 뭐 아니면 이런 거 아니면 얘는 이제 가죽 들어가니까 안 되고, 요거 아니면 한 요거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걸 똑같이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그 의자를 만들어봐 그렇게 하려면 이제 다 다르겠죠. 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의자의 정의, 예를 들어서 뭐 등받이는 있어야 되고 뭐 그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없어야 편하다, 뭐 어떤 사람은 인체 공학적으로 만들어서 뭐 저기 뭐지 곡선형으로 이 통나무를 깎아가지고 만들어야 된다, 뭐 그런 것도 있을 테고, 뭐 이런 흔들의자 같은 경우에는 무게 중심이 약간 뒤쪽에 있어서 약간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있게 여기 이렇게 휘어져 있잖아요. 이거를 이제 만들려면은 뭐 이렇게 일단은 직각으로 깎은 다음에 얘네를 이제 그 탄성이 좋게 휘인 상태에서 열을 가해 가지고 그래서 휘게 고정을 시키고 뭐 그렇게 한다든지 그 다 다를 거예요. 조립할 때도 피스를 몇 개를 받느냐, 그러니까 못을 얼마 어떻게 뭐 몇 개를 받고 어떤 못을 쓰고 뭐 그런 거 다 이제 다르고, 뭐 의자에다가 저기 그 뭐죠? 그 보풀이라고 하나요? 그 의자 이렇게 나무 이렇게 보면은 그 가시, 나무 가시가 있죠. 그걸 이제 방지하려고 뭐 저희 시트지 같은 것도 깔 거고, 뭐 이렇게 해서 만들었다고 치면은 아마 그 진짜 그냥 이렇게 의자를 만들라고 하고서 똑같은 의자를 만든 사람이 한 60억 명, 우리 이제 전 세계 인구가 70억 명 정도인데 그 정도한테 시켜도 한 2명 나올까 말까 한 정도의 그런 거죠. Direction을 안 줬다면은. 그래가지고 이런 의자를 만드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다이소에 한번 가보면 이런 의자를 볼 수가 있죠. 저도 많이 쓰는 라탄 무슨 무늬 의자인가? 이건데 이게 다 모양이 다 똑같죠. 그렇게 하려면은 뭐 플라스틱 의자는 금형으로 찍을 테고 아니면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를 이제 똑같이 생산을 해내기 위해서 도면을 그려야 되는데 결국엔 또 도면이에요. 그래서 이 도면을 그려야 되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앞에서 본 모양, 뒤에서 본 모양, 옆에서 본 모양, 위에서 본 모양, 그게 이제 그것만 이렇게 나타내서 그림으로 그리면은 좀 어렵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이리 둘러보고 저리 둘러보고 할 수 있는 3D 모형, 꼭 의자가 아니더라도 다른 기계 부품이죠. 기계 부품은 되게 복잡하니까 뭐 기어 같은 경우도 있을 테고요.
뭐 엔진이 있을 테고요. 엔진 같은 것도 뭐 안에 작은 부품들이 막 엄청 많으면서 그런 게 있을 테니까, 그래서 이리저리 이제 둘러보면서 직관적으로 이게 어떻게 생겼다라는 것을 이제 파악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요 Fusion 360, 요 강력한 요 툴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3D 프린터 가지고 뭐 이런 부품 같은 거를 좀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만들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모양으로 얘를 깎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구멍을 뚫거나 그렇게 하려면은 이제 이 Fusion 360이라는 프로그램을 자유자재로 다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Fusion 360이라는 프로그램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처음부터 이제 어떻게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알려드리기 위해서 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